조우냠냠.
자, 오늘 먹어볼 건
중식대가 여경래 쉐프님의 유니 짜장면입니다. 600칼로리 정도 됩니다. 짜장 소스, 중화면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 있고 이 제품이 지금 쿠팡에서 1등을 하고 있거든요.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와우.
야, 비주얼은 짜장면이랑 다를 게 없어요. 와. <laughs> 실제로 저희가 배달해서 시켜 먹는 맛이랑 다를 게 없어요. 조금 아쉬운 거는 고기가 작습니다. 고기 퀄리티는 괜찮아요. 보시면은 소스 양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밥까지 비벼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. 맛있다. 제가 예전에 밀키트 짜장면 한번 먹고 다시는 안 시켜 먹어야지 했는데 이거 먹고 좀 생각이 달라졌습니다. 제가 먹은 건 유니 짜장이고 일반 그냥 짜장면도 있거든요. 가격이 4,100원 정도 합니다. 자, 배달의 민족으로 요즘 짜장면 가격이 최소 주문이 10,000원입니다. 옛날처럼 전화해가지고 여보세요? 짜장면 한 그릇만 배달 되나요? 이게 안 됩니다, 요즘은. 해먹는 것도 너무 간단하거든요. 물론 짜장면은 직접 가서 가게에서 먹는 게 가장 맛있긴 하지만 귀찮잖아요. 아니면 이제 뭐 여행 가시거나 캠핑 가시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선택지가 또 없지 않을까. 전 여기다 밥 비벼 먹어야겠어요. 야르.